안녕하세요, 학습자님들. 잘 지내셨죠? 그리고 복습 많이 하시고 공부 많이 하셨죠? 오늘도 리을에 저번에 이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복습하고 또 공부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지난 시간에 한 거 복습해 보겠습니다. 한번 따라 읽어 보세요. 문장 속에서 낱말 읽고 쓰기. 라에서 로. 문장 속에서 낱말 읽고 쓰기. 라에서 로까지. 자, 1번에 낱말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여기 낱말이라고 썼죠? 낱말. 라면, 라면, 도라지, 도라지, 그러므로, 그러므로, 서로, 서로, 도로, 도로, 치료제, 치료제, 이곳으로, 이곳으로. 자, 단어 한 번만 더 복습할게요. 라면, 도라지, 그러므로, 서로, 도로, 치료제, 이곳으로. 자, 그럼 이제 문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문장. 라면을 조금 먹자. 도라지 꽃이 예쁘다. 그러므로 나는 공부한다. 서로 사랑한다. 도로에서 마주 서 있다. 치료제로는 나쁘다. 이곳으로 가고 있다. 자, 문장 한 번만 더 복습. 따라 읽어보세요. 라면을 조금 먹자. 도라지 꽃이 예쁘다.
그러므로 나는 공부한다. 서로 사랑한다. 도로에서 마주 서 있다. 치료제로는 나쁘다. 이곳으로 가고 있다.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복습했습니다. 네, 학습자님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장 속에서 낱말 읽고 쓰기 루에서 리, 문장 속에서 낱말 읽고 쓰기 루에서 리까지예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7번까지 했죠? 8번서부터 오늘은 15번까지 단어 읽고 문장 읽고 하겠습니다. 집에서는 단어 읽고 나서 꼭 써보시고 또 여러 번 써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문장을 이어서 또 써보세요. 그래서 꼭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자, 8번에 두루미, 두루미, 루비, 루비, 이르다, 이르다, 다르다, 다르다, 오리, 오리, 머리, 머리, 마리, 마리, 이리로, 이리로. 여기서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시겠네요. 머리와 마리. 자, 머리는 뭐예요? 우리 머리. 어를 미음에다 어를 자음 미음에다 어를 넣어야 머리고, 마리는 뭐예요? 아가 들어갔죠? 미음에 아. 요거 꼭 구분하셔야 돼요. 머리, 마리. 자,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두루미, 루비, 이르다, 다르다, 오리, 머리, 마리, 이리로.
자, <clears throat> 학습자님들 두루미 다 아시죠? 두루미 어릴 때 논에 많았어요. 그 두루미는 이렇게 씁니다. 루비. 이 루비는 보석이에요. 빨간 거 반지도 하고 목걸이도 하는데 그 보석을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루비, 이르다, 이르다, 다르다, 다르다. 다른 거죠? 같지 않고 다른 거. 그리고 우리가 오리 잘 아시죠? 다. 머리, 자리. 요걸 잘, 이게 어냐 아냐 잘 구분하세요. 머리, 마리. 마리는 아죠? 모음에 뭐 어가 들어간 것은 뭐고 아가 들어간 거는 마예요. 그래서 머리, 마리. 이리로. 이리로가 어디예요? 여기로, 나 있는 쪽으로 이리로, 이리로. 글자를 하나하나 보시면 다 쉬운 글인데 어려워하시고 자세히 안 보셔서 그래요. 이리로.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두루미가 날아간다. 루비 보석은 적다. 말하기에는 이르다. 너와 나는 다르다. 오리 한 마리가 놀고 있다. 머리가 아프다. 한 마리 새가 날아간다. 이리로 오고 있다. 다시 한번 <clears throat> 단어, 문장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자, 따라해 보세요. 두루미가 날아간다. 루비 보석은 적다. 말하기에는 이르다. 너와 나는 다르다. 오리 한 마리가 놀고 있다. 머리가 아프다.
한 마리 새가 날아간다. 이리로 오고 있다. 자, 한 번만 단어 읽고 문장 한 번씩 또 읽어보겠어요. 자, 두루미. 우리 리을이 들어갔죠. 전부. 루가 여기 있는 루 똑같죠? 두루미, 루비, 이르다, 다르다, 오리, 머리, 마리, 이리로. 자, 그럼 문장 한번 또 따라 읽어보세요. 두루미가 날아간다. 루비 보석은 적다. 말하기에는 이르다. 너와 나는 다르다. 오리 한 마리가 놀고 있다. 머리가 아프다. 한 마리 새가 날아간다. 이리로 오고 있다. 자, 오늘은 문장 속에서 낱말 읽고 쓰기 루에서 리까지 지난 시간에 이어서 15번까지 다 마친 겁니다. 집에서 읽고 쓰고 또 말하기로 세 가지로 요소로 되어 있지만 읽고 많이 써보세요. 그래야 내 것을 만들 수 있어요. 자, 또 낱말 어려운 거 써보겠습니다. 우리 학습지에서 날아간다는 8번에 있어요. 8번, 또 적다는 9번, 놀고 있다는 12번, 아프다 13, 오고 있다 15. 자, 학습자님들이 잘 못 찾아서 헷갈릴까봐 제가 여기에도 번호를 썼습니다. 자, 날아간다 8번에 두루미가 날아간다. 날아간다. 또 적다 9번에 루비 보석은 적다 이랬죠? 적다. 12번에 오리 한 마리가 놀고 있다 이랬어요. 놀고 있다.
또 13번에 머리가 아프다, 아프다. 15번에 이리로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어려워하시는 거 이렇게 또 따로 하니까 집에서 읽어보고 또 써보고 생각 넓히기도 해보세요. 자, 날아간다, 적다, 놀고 있다, 아프다, 오고 있다. 자, 다시 한번. 날아간다, 적다, 놀고 있다, 아프다, 오고 있다. 우리가 여기에서는 8번에 두루미가 날아간다 이러지만 생각 넓히기 한번 해보세요. 그냥 두루미가 아니고 새가 날아간다 그래도 돼요. 새, 다른 거 나는 짐승을 앞에다가 넣어서 새가 날아간다든지 또 아니면 뭐 기러기가 날아간다. 하긴 어려우시겠지만 쉽잖아요. 기자 쓰고 러 하나 쓰고 기 이렇게 쉬운 걸로 해서 생각을 넓혀서 짧게 한번 또 짧은 글을 지어보세요. 적다. 루비 보석은 적다 이랬죠? 많다의 반대말이 적다예요. 적다. 그죠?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적은 게 많죠. 많은 거. 뭐 사과가 여기는 많은데 나는 적다. 너는 많은데 나는 적다. 이렇게 요 앞에다 말을 해서 한번 또 써보시고요. 사과가 적다. 이렇게 간단한 단어는 쓰실 줄 알죠? 그래서 꼭 한 번씩 생각을 넓혀서 짧은 거를 꼭 지어보세요. 제가 다음에 다 검사할 거예요. 자, 여기에 놀고 있다. 오리 한 마리가 놀고 있다. 놀고 있다. 여기는 오리 한 마리가 놀고 있죠? 그렇지만 뭐 사람들이 놀고 있다 그래도 되고 또 그냥 하는 말로 좀 이상한 짓 하는 사람한테 놀고 있다 이렇게도 말해요. 앞에다 무엇이든지 넣어서 놀고 있다. 쟤는 공부 안 하고 놀고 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13번에 아프다. 여기 13번에 머리가 아프다 있죠? 아프다. 우리가 꼭 머리만 아플까요? 허리도 아플 수 있고 또 목도 아플 수 있죠? 쉬운 글자로 앞에 단어를 써서 아프다도 생각 넓히기에 낱말을 또 넣어서 짧은 글을 지어 보세요. 자, 그리고 오고 있다. 이리로 오고 있다.
그랬죠? 오고 있다. 누가 오고 있다 이래도 되는 거죠. 누가. 누가 나에게로 오고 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 또 낱말을 또 짧은 거를 꼭 지어보세요. 자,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리을이 들어간 낱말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낱말을 가지고 또 공부하겠습니다. 네, 학습자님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계시죠? 오늘 배운 것도 또 열심히 해보고 복습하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날씨가 쌀쌀해졌으니까 절대 몸 조심하시고 따뜻이 입으시고요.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하겠습니다.